와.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Time for Rains. 안녕하세요, 레인즈입니다.
오.
네, 저는 레인즈에서 랩을 맡고 있는 갑돌이 갑돌이
갑돌이요?
갑돌이?
아, 아, 아 갑돌이.
갑돌이? 오! 오! 오!
오!
야, 갑돌이 나가, 갑돌이!
갑돌이 말해, 갑돌이, 갑돌이! 말해, 갑돌이, 갑돌이! 오! 오! 오!
아, 저 너무 행복해요, 지금.
좋아요? 좋아요?
진짜예요, 진짜예요.
네, 그러면 다음은 기원 씨.
어, 일단 저는 레인즈에서 어, 베이비 페이스지만 반전인 목소리를 가지고 있거든요.
어.
그, 네, 그래가지고 성대모사를 이렇게 축구에 맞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아, 저희 맞춰볼게요. 누군지 얘기 안 하시고.
아, 진짜요?
어때요?
알겠습니다.
네, 그 바로 맞히실 것 같아요.
예.
들어볼게요.
제, 제, 제 양띵 오늘의 첫 번째 오도대 슈팅 하나, 어시스트 하나, 어시스트 하나.
아니, 이선균 씨.
나 알아, 선 이선균.
어, 이거?
이선균 씨.
정답.
아, 진짜 바로 할 것 같아가지고.
이선균 씨는 저도 저도 가능하거든요.
어,
저희 만능이거든, 만능.
태권도 저렇고.
다 돼요, 다 돼요.
오늘의 첫 번째 메뉴다. 봉골레 파스타 하나. 봉골레 파스타 하나.
예, 자르면 돼요. 저거 자르면 돼요.
네.
<laughs> 예, 예. 자,
좀 이것저것 옅게 해요, 옅게 제가.
아, 가볍게.
네.
코딩이 뭐딩?
놀면서 배우는 코딩.
코딩 티비.